저는 4학년 노수아이고요. 저희 어머니의 성함은 문인자 옥자입니다.
문,
문을 열어서 인사를 하고 옥구슬을 주었다.
인, 오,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1반 김은진이에요. 저희 엄마 성함은 박지자 현자입니다.
박,
박박 바가지를 긁어먹고 지혜롭게
지, 현,
현명하게 밥을 먹는다.
안녕하이소. 저는 2학년 박현민재라고 하오. 제 어머니의 성함은 이용자 순자이오.
이,
이런 엄마는
용,
처럼 생기며
순,
순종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5학년 박재민입니다. 어머니 성함은 이용자 순자입니다.
이,
이런 이용순 엄마는 용처럼 순하다.
용, 순,
저는 4학년 나성희입니다. 저희 엄마 성함은 안정자 아자입니다.
안,
안녕하세요.
정, 아,
정말로 아름다우시네요.
안녕하시오. 저는 4학년 이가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 성함은 김각자 심자입니다.
김,
김을 먹다가 갑갑해서 심심하였다.
갑, 심,
안녕하세요. 나는 4학년 백화목이요. 엄마 성함은 무비자순자이요.
문,
문방구에 가서 미행을 하다 엄마한테 잡혀 숙제를 하게 되었다.
미, 수.